얼마 전에 어떤 분이 댓글에 이런 문의를 주셨습니다. 목사님, 집을 이사했는데 그때부터 마음이 불안하고 가족이 아파요. 재정도 나빠지고 취업도 막히고. 목사님, 집이 안 맞아서 이런 건가요? 아니면 저주가 흘러서 이런 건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만약 누군가가 이런 질문을 한다면 뭐라고 대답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이 댓글을 보면서 고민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장소나 지역을 잡고 있는 악한 영에 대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직접적인 가르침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구원을 중심으로 기록한 말씀이지 사탄에 대해 깊이 가르치는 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나 주위에서 이러한 것들을 제대로 알지 못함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꽤 많다는 것을 알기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성경 말씀과 제 삶에서 경험했던 영적인 일들을 토대로 내가 속한 장소나 지역 가운데 악한 영들이 세력을 잡고 있을 때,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래전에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치유 사역을 받으러 왔던 자매들이 있었습니다. 막내가 자꾸 자살을 시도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 세 자매가 함께 치유 사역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첫째 자매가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목사님, 집에 있으면 유독 어떤 곳이 섬찟합니다. 이것이 악한 영 때문인가요? 아니면 제 기분 탓인가요? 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장소를 예수 이름으로 대적해 봤느냐고요. 그러자 해봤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섬찟함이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집에 가서 다시 이렇게 해보라고 했습니다. 먼저 그 섬찟함이 느껴지는 장소 앞에 서서 마가복음 16장 말씀을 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선포하듯이 읽으라고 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그러면서 이렇게 선포하라고 했습니다. 내가 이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선포하노니 이곳에 악한 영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라고 말입니다. 왜 제가 이렇게 말씀을 의지하여 선포하라고 했냐면 자매 영적 권세가 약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의지하여 선포하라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저녁 때 전화가 왔습니다. 자매의 입이 확 돌아간 상태였습니다. 자매의 설명을 들어보니 제가 시킨 대로 말씀을 읽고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려는 순간 입이 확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자매는 이것을 보면서 당황했고 바로 연락을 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자매의 집을 찾아갔고 축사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악한 영이 자매의 입을 잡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매가 대적을 하려는 순간 그 섬찟한 곳에 있던 악한 영이 대적을 못하도록 자매의 입을 잡아버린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악한 영을 취재하면서 그 악한 영이 이미 오래전부터 그곳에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새롭게 알게 된 것이 이 자매 가족이 이사 오기 전에 거기에 살았던 사람이 그 집에서 죽어나갔고 또 그 지역이 한국 전쟁 때 치열한 전쟁터였다는 것도, 그리고 그 후에 오랫동안 그곳이 공동묘지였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곳에 악한 영이 오랫동안 터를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장소와 그 지역이 악한 영이 머물기 좋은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거라사 지방에 갔을 때 귀신 들린 자가 무덤가에서 뛰어나옵니다. 성경에 보면 이 귀신 들린 자가 무덤가에 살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귀신 들린 자가 무덤가에 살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그 사람 안에 있던 악한 영들이 그 무덤가가 편했고 머물기 좋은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악한 영들도 좋아하는 장소가 있고 싫어하는 장소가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보통 어떤 지역이나 장소를 장악하는 악한 영들이 좋아하는 곳은 악의 기운이 강한 곳이거나 불법이나 불의가 있는 곳, 죄가 있는 곳, 귀신을 숭배하는 곳, 영적인 문제가 많거나 기운이 강한 곳과 같은 지역이나 장소를 좋아합니다. 이것은 우리 크리스천들보다 귀신을 섬기는 무당이나 점쟁이나 퇴마사들이 이것에 대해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악한 영은 자체가 악이기 때문에 자신과 비슷하게 연관된 장소나 지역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그럼 악한 영이 싫어하는 곳은 어디냐? 그것은 거룩한 곳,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기도가 쌓인 곳, 영적으로 깨끗한 곳과 같은 장소를 싫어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라고요. 여러분, 왜 악한 음부의 세력들이 교회를 이기지 못하는 걸까요? 그것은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와 기도가 그곳을 거룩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배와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를 악한 영들이 싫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듯 악한 영들에게도 좋아하는 장소가 있고 싫어하는 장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지역이나 장소를 잡고 있는 악한 영들이 싫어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영적 권세를 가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장악하고 있는 장소에 들어오는 것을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갔을 때 바울을 알아보며 심하게 반항했던 존재가 누구였습니까? 점을 치는 악한 영이지 않았습니까? 악한 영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지배하고 있는 지역을 사도 바울이 침범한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영들이 반응을 한 것입니다. 그럼 왜 악한 영들이 사도 바울에게 소리만 질렀지 공격은 하지 못했느냐? 그것은 사도 바울이 악한 영들보다 영적 권세가 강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발광만 했지 어찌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때 사도 바울의 영적 권세가 악한 영들보다 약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악한 영들이 공격을 했을 것이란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악한 영들이 자기보다 약한 스게와와 일곱 아들들을 공격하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의 영적 권세는 이 악한 영들보다 훨씬 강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악한 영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가라고 명령하자 찍소리도 못하고 떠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악한 영들이 장악한 지역이나 장소에 머물 때 악한 영들이 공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만약 우리의 영적 권세가 강하다면 사도 바울처럼 그 악한 영들을 이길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그 악한 영들의 공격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악한 영들의 간계를 막기 위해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내가 머무르는 장소나 지역이 악이나 죄, 다른 문제들로 인해 악한 영들의 영향력이 있는 곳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 우리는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 첫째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영적 권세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 사탄의 세력들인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하고 구경거리로 삼았다는 말씀입니다. 즉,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사탄의 세력들을 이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영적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제 우리에게 이런 영적 권세가 있으므로 마귀를 대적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들이 피할 것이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첫 번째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에게 이런 영적 권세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물론 영적 권세에 대한 능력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러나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크든 작든 영적인 권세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배와 기도가 내가 거하고 있는 장소를 거룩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19장에 보면 라마나욧이라는 특별한 장소가 있습니다. 이곳이 어떤 곳이냐? 거룩한 곳입니다. 그럼 왜 이곳이 다른 장소보다 더 거룩하게 되었느냐? 그것은 거기에 머무는 사무엘과 선지자를 통해 지속적으로 예배와 기도가 드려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똑같은 이유 때문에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에서 예배와 기도가 드려질 때 이로 인해 그곳이 거룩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만약 내가 있는 장소나 지역이 악한 세력의 영향력이 있는 곳이라면 이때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장소나 그 지역의 악한 영들을 계속 대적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장소를 잡고 있는 악한 영들은 묶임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라고 지속적으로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 장소에서 예배와 기도의 제단을 쌓는 것입니다. 매일 지속적으로 예배와 기도의 제단을 쌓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서서히 영적인 것들이 정화되고 깨끗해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속해서 나갈 때 그 장소나 지역을 잡고 있던 악한 영들이 서서히 파쇄되는 것을 보고 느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장소나 지역을 잡고 있는 악한 영들을 대적할 때 경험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